샬롬. 숨 23번째. 그는 프리즘을 접고 매장에서 나갔다. 매장 안의 마지막 손님은 채팅을 끝내고 이제 체크아웃을 하려는 참이었다. 넷은 그가 이용한 개인 열람실로 가서 프리즘의 데이터 사용량을 확인한 다음 다시 보관실에 가져다 놓았다. 그녀가 마지막 손님의 요금 정산을 끝냈을 때 4시 예약을 한 손님 3명이 도착했다. 그중 한 명은 모로가 가지고 나간 프리즘을 쓸 예정이었다. 잠깐 기다려 주실래요? 지금 가서 가지고 올게요. 넷은 보관실로 가서 다른 2명의 손님이 이용할 프리즘을 가지고 나왔다. 모로가 커다란 핀지 상자를 하나를 안고 출입문으로 돌아온 것은 넷이 그들의 열람실에 그것들을 설치한 직후였다. 그녀는 계산대 뒤에서 그를 맞이했다. 너무 아슬아슬하잖아. 넷이 그를 쏘아보며 속삭였다. 미안 미안. 예약 상황 다 아는데 뭐. 모로는 커다란 상자를 들고 보관실로 갔다가 프리즘 한 대를 가지고 나왔다. 그는 세 번째 손님의 열람실로 가서 예약 시간 몇 초 전에 프리즘 설치를 마쳤다. 4시가 되자 세 대의 프리즘의 준비 완료 표시등이 켜졌고 세 명의 손님은 자기들의 평행자와 채팅을 시작했다. 넷은 모로를 따라 계산대 뒤에 있는 사무실로 들어갔다. 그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책상으로 가서 앉았다. 이유가 뭐야? 넷이 물었다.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양로원 조무사하고 얘기를 좀 하느라고. 모로는 방금 밖에서 고객 하나를 만나고 돌아온 참이었다. 제시카 엘스는 남편을 여의고 혼자 사는 70대 노인으로 친구도 거의 없고 하나 있는 아들은 위안이라기보다는 부담만 주는 존재였다. 1년쯤 전부터 그녀는 일주일에 한 번씩 매장에 찾아와 자신의 평생 자아와 얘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음성 채팅만 했기 때문에 언제나 개인 부스를 대여했다. 그런데 2달 전 심한 낙상으로 요골이 골절됐고 지금은 양로원에 있었다. 더 이상 매장에 올 수 없었기 때문에 모로는 그녀가 평소처럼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매주 프리즘을 들고 양로원으로 갔다. 이것은 셀프토크의 사규를 위반하는 행위였지만 모로는 특별 대우 대가로 그녀에게서 뒷돈을 받고 있었다.
엘슨 부인 상태에 관해 얘기해 주더라고. 뭐라는데? 폐렴이래. 요골 골절상을 입은 노인들은 곧잘 걸린대. 정말? 요골 골절이 왜 폐렴으로 이어지는데? 그 친구 말로는 몸도 많이 안 움직이고 산소호흡기로 산소를 잔뜩 마시니까 깊은 호흡을 하지 않은 탓이라나. 암튼 폐렴인 거 확실해. 심각하대? 한 달, 길어봐야 두 달밖에 못 살 것 같대. 허, 안 됐네. 응. 모르는 뭉뚝하고 네모진 손가락 끝으로 턱을 긁었다. 그런데 그 얘기를 듣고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어. 놀라울 일도 아니었다. 이번엔 또 뭔데? 이번에 네 도움 안 받아도 돼. 나 혼자서도 할 수 있어. 잘 됐네. 나 혼자 하는 일도 너무 많은 판이니. 응, 넌 오늘 밤에도 가야 할 모임이 있잖아. 어떻게 돼가고 있어? 넷은 어깨를 으쓱했다. 확실하진 않지만 진전이 있는 것 같아. 요즘 프리즘의 이름은 정식 명칭인 플라가 세세간 신호 메커니즘의 머리 글자를 딴 약어와 거의 같다. 얘는 두 개의 LED 등에 달려 있었다. 하나는 빨간색이고 다른 하나는 파란색이다. 프리즘이 작동하면 장치 내부에서 양자 특정이 이루어져 동일한 개연성을 가진 두 개의 결과 중 하나가 나온다. 한쪽 결과가 나오면 빨간 등이 켜지고 다른 쪽 결과가 나오면 파란 등이 켜지는 식이다. 그 시점부터 프리즘은 두 갈래의 우주 파동 함수 사이의 정보 전송을 가능하게 한다. 알기 쉽게 말하자면 프리즘은 새로 분기된 두 개의 시간선, 빨간 등이 켜지는 쪽과 파란 등이 켜지는 다른 한쪽을 만들어내고 이 두 평행 우주 사이의 커뮤니케이션을 가능하게 해준다. 정보 교환은 프리즘 내부의 자기 트랩 안에 분리되어 있는 이온 array를 통해 이루어졌다. 프리즘이 작동해 우주 파동 함수가 두 갈래의 우주로 분기됐을 때도 이 이온들은 결맞춤 중점 상태를 유지한다. 마치 칼라루에서 아슬아슬하게 균형을 잡고 있는 듯한 상태에 놓인 이 이온들은 양쪽 갈래에서 접근이 가능하다. 이런 이온 한 개를 쓰면 한 갈래 우주에서 다른 갈래의 우주로 예, 아니요 해당하는 1비트의 정보를 보낼 수 있다. 그리고 이런 예, 아니요 정보를 읽는 행위는 해당 이온의 결어긋남 현상을 유발해서 그것을 갈래 한쪽으로 영구히 떨어뜨린다. 또 다른 비트를 보내려면 또 다른 이온이 필요하다. 여러 개의 이온을 배열한 이온 array를 쓰면 텍스트를 인코딩한 일련의 비트를 전송할 수 있다.
Array가 충분히 길면 사진이나 소리, 영상까지도 전송이 가능하다. 결론적으로 프리즘은 두 평행 우주를 이어주는 무전기처럼 기능하지는 않는다. 프리즘을 작동시키는 것은 주파수 조절이 가능한 송신기를 켜는 것과는 다르다. 프리즘은 두 갈래의 우주가 공유하고 있는 메모 패드에 더 가까웠다. 메시지를 하나 보낼 때마다 메모 패드가 한 장씩 차례로 뜯겨 나가는 식이다. 이 메모 패드를 다 쓰면 더 이상 정보를 교환할 수 없고 두 갈래의 평행 우주는 각자의 길로 가게 된다. 그 후로는 영원히 연락이 끊기는 것이다. 프리즘이 발명된 이래 기술자들은 array의 이온수를 늘림으로써 메모 패드의 용량을 늘리는 일에 매진했다. 최신 프리즘의 메모 패드 용량은 1기가바이트였다. 텍스트만 교환한다면 평생 쓸 수 있을 정도의 용량이지만 모든 소비자들이 텍스트 교환에만 만족하는 것은 아니었다. 많은 이들이 실시간 대화를 원했다. 가급적이면 영상을 곁들여서 말이다. 그들은 자기 자신의 목소리를 듣고 자기를 쳐다보고 있는 자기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고 싶어 했다. 그러나 저해상도 저프레임률 영상만으로도 프리즘의 메모 패드는 불과 몇 시간이면 소진된다. 소비자들은 프리즘을 가급적 오래 이용하기 위해 영상 채팅은 아주 드물게만 하고 평소에는 텍스트나 목소리로만 소통했다. 오후 4시 예약의 정기 내담자는 테라사라는 여자였다. 테라사가 이곳을 찾은 지는 벌써 1년이 넘었다. 그녀가 데이나에게 심리 상담을 받는 이유는 연애를 길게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기 때문이었다. 데이나는 처음에는 테라사의 문제가 10대 시절에 겪은 부모의 이혼에서 비롯됐다고 보았지만 지금은 습관적으로 더 나은 파트너를 찾으려는 경향 탓이 아닌지 의심하고 있었다. 지난주에 상담했을 때 테레사는 옛 남자친구와 우연히 마주쳤다는 얘기를 했다. 5년 전 그는 테레사에게 구혼했다가 거절당했고 지금은 다른 여자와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했다. 아마 오늘도 그 얘기를 하게 될 것이다. 테레사는 상담 시작 전 데이나와 가벼운 인사말을 주고받곤 했지만 이번에는 그렇지 않고 의자에 앉자마자 대뜸 이렇게 말했다. 오늘 점심시간에 수정구에 갔다 왔어요. 데이나는 어떤 대답이 돌아올지 예상하면서도 물었다. 가서 뭘 물어봤는데요?
앤드루와 결혼했으면 내 인생이 어떻게 됐을지 알아낼 수 있냐고 물었죠. 그랬더니 뭐라던가요? 가능할지도 모른대요. 수정구가 구체적으로 뭘 해주는지는 잘 몰랐는데 거기 남자 직원이 설명해 주더라고요. 데라사는 데이나에게 수정구에 관해 아는지 묻지 않았다. 속이 있는 말들을 모두 해버리고 싶은 기색이었는데 데이나도 이의가 없었다. 이쪽에서 조금만 맞장구를 쳐주면 데라사는 복잡하게 얽힌 생각을 알아서 정리하기 때문이다. 그 사람 얘기로는 내가 앤드루와 결혼하지 말지 결정했다고 해서 두 개의 시간선이 생겨난 것은 아니래요. 시간선이 붕괴되는 것은 프리즘을 처음 활성화시켰을 때뿐이라고 했어요. 앤드루가 내게 청혼하기 몇 달 전에 활성화된 프리즘들을 확인해 볼 수는 있대요. 그 프리즘들이 연결된 여러 갈래의 세계에 존재하는 수정구들로 요청을 보내서 그쪽 직원들이 나와 평행 버전들을 찾아내 혹시 앤드루와 결혼했는지 알아보는 식으로요. 만약 앤드루와 결혼한 버전이 존재한다면 인터뷰를 해서 그녀가 뭘 했는지를 내게 전달해 줄 수 있다고 했어요. 하지만 그들이 그런 갈래를 발견한다는 보장은 없대요. 게다가 요청을 보내기만 해도 돈이 드니까 성공 여부와는 관계없이 요금을 내야 한대요. 성공하는 경우에도 나의 평행 버전을 인터뷰하려면 별도 요금이 추가될 거라고 했어요. 그리고 5년 전 프리즘을 써야 하니까 요금 자체가 아주 비쌀 거래요. 데오나는 수정구가 모든 과정을 정직하게 설명해 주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다. 데이터 브로커들 중에는 가능하지도 않은 결과를 약속하는 경우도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선생님하고 먼저 상담을 하고 싶었어요. 좋아요. 그럼 얘기를 시작해보죠. 거기서 설명을 듣고 기분이 어땠나요? 잘 모르겠어요. 내가 앤드루의 청혼을 받아들일 갈래를 그들이 못 찾아낼 수 있다는 생각은 처음부터 아예 하지 않았거든요. 왜 못 찾아냈다는 걸까요? 데라사가 자기 힘으로 해답을 찾을 때까지 기다려볼까 하는 생각도 했지만 데이나는 그럴 필요까지는 없다고 판단했다. 당신의 앤드루의 청혼을 거절한 건 쉽게 뒤집어지는 종류의 결정이 아니었다는 뜻이 아닐까요? 그때는 고민스럽다고 느꼈을지도 모르지만 당신의 앤드루의 청혼을 거절할 건 변덕이 아니라 뿌리 깊은 감정에 기한 결정이었을 가능성도 있어요. 데라사는 생각에 잠긴 기색이었다. 그걸 확인해 보는 것도 좋겠어요. 일단 찾아보라고 하는 편이 나을지도 모르겠군요. 앤드루와 결혼한 날을 찾지 못한다면 그때 가서 중지하면 되니까.
만약 앤드루와 결혼한 버전을 찾아내면 그녀와 인터뷰를 해달라고 당신이 요청할 가능성은 얼마나 된다고 생각해요? 테라사는 한숨을 쉬었다. 100% 요청하겠죠. 그게 무슨 뜻일까요? 정말로 대답을 알고 싶은 건지 확신이 서기 전에는 그런 요청은 하지 않는 편이 낫다 그거겠죠. 당신은 대답을 알고 싶나요? 아니, 이렇게 묻는 편이 낫겠군요. 당신은 어떤 대답을 원하나요? 어떤 대답이 두려운가요? 테라사는 1분 가까이 침묵하고 있다가 마침내 입을 열었다. 내가 찾고 싶은 건 앤드루와 결혼했지만 내게는 맞지 않는 남자라는 걸 깨닫고 이혼한 버전이에요. 찾게 될까봐 두려운 것은 앤드루와 결혼하고 지금 더없이 행복하게 살고 있는 버전이고요. 너무 옹졸한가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누구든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감정이에요. 위험을 감수할지 말지 결정하는 수밖에 없겠군요. 그것도 한 방법이겠죠. 다른 방법도 있다는 얘긴가요? 다른 갈래 세계에서 알게 된 정보가 실제로 도움이 될지 생각해 보는 거예요. 다른 갈래의 세계에서 뭘 알아냈다고 해서 이쪽 갈래에 있는 당신의 상황이 바뀔 거라는 보장이 있는 건 아니니까. 테라사는 눈을 가늘게 뜨고 생각에 잠겼다. 어쩌면 아무것도 바꾸지 못할 거예요. 하지만 내가 올바른 결정을 내렸다는 걸 알면 기분 좋아질 거예요. 그녀는 다시 침묵했다. 데이나는 기다렸다. 이윽고 테라사가 입을 열었다. 여기 오는 사람들 중에도 나처럼 데이트 브로커를 찾아가는 경우가 많은가요? 데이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많아요. 일반적으로 말해서 그런 서비스 이용에 찬성하세요? 그 질문에 일반적인 대답 같은 건 없다고 생각해요. 전적으로 개인의 선택에 달린 문제니까요. 내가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얘기해 줄 수 없다는 거네요. 데이나는 미소를 지었다. 그건 내 역할이 아니라는 걸 알잖아요. 알아요. 그래도 물어본다고 손해 볼 일은 없으니까. 잠시 후 테라사가 말했다. 프리즘에 중독되는 사람들도 있다고 들었어요. 예, 그럴 수 있어요. 실은 프리즘 중독으로 문제가 생긴 사람들을 돕는 모임에서 조율자를 맡고 있어요. 정말요? 테라사는 자세히 물어볼까 잠시 망설이는 기색이었지만 결국 이렇게 말했다. 수정구 서비스를 이용하지 말라고 내게 경고할 생각은 없는 거죠. 상담받는 분들 중에 음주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 절대 술을 마시지 말라고 조언하진 않아요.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요. 테레사는 잠시 침묵하다가 물었다. 선생님도 이용한 적이 있나요? 데이나는 고개를 저었다. 없어요. 유혹을 느낀 적은 별로요.
테라사는 흥미롭다는 듯이 데이나를 보았다. 잘못된 선택을 한 건 아닐까? 궁금한 적도 없어요? 궁금해할 필요 없어요. 난 아니까요. 그러나 데이나는 입 밖으로 이렇게 말했다. 궁금한 적이야 물론 있죠. 하지만 지금 여기에 집중하려고 노력해요. 프리즘에 의해 연결된 두 갈래의 세계는 양자 측정의 결과가 상이하다는 점을 제외하면 완벽하게 동일한 상태로 시작된다. 만약 누군가 중대한 결정을 양자 측정에 맡기려고 결심한다면, 파란 LED 등이 켜진다면 난 이 폭탄을 터뜨리겠소. 아니라면 해체할 거야. 두 세계는 명백한 형태로 분기할 것이다. 그러나 누구도 이런 측정에 입각해 행동하지 않는다면 이 두 세계는 어느 정도까지 분기할까? 단 하나의 양자적 사건이 그 자체로 두 갈래로 분기한 세계들 사이에 뚜렷한 변화를 이어줄 수 있을까? 프리즘을 이용해 보다 광범위한 역사적 힘들을 연구하는 일이 가능할까? 이런 의문들은 프리즘을 통한 커뮤니케이션이 처음 시연된 이래 줄곧 논쟁의 대상이 되어왔다. 메모패드 용량이 100kB에 달하는 프리즘이 개발되었을 때 피터 실리통가라는 사람 이름의 대가 과학자는 이런 논란의 종지부를 짓고자 두 개의 실험을 실시했다. 그 당시 프리즘은 아직 액체 질소를 냉매로 쓰는 대형 실험 장비였다. 계획한 두 가지 실험을 위해 실리통가에겐 이런 것들이 각각 하나씩 필요했다. 프리즘을 활성화시키기에 앞서 그가 몇 가지 준비를 했다. 우선 그는 12개 나라에서 아직 임신하지 않았지만 임신을 위해 노력 중인 지원자들을 모집했다. 그들은 1년 후 아이를 갖는 데 성공한다면 그 아이를 대상으로 21개의 유전자 좌우를 비교 분석하는 DNA 감식을 시행하는 것에 동의했다. 그런 다음 심리통가는 첫 번째 프리즘을 활성화시켰고 키보드로 명령어를 입력함으로써 편광 필터 너머로 광자 하나를 보냈다. 6개월 후 그는 정보 수집 소프트웨어를 가동시켜 향후 한 달 동안 전 세계의 가상 정보를 수집하라는 지시를 입력했다. 그런 다음 두 번째 프리즘을 활성화시켰다. 그리고 기다렸다.
중독자 지원 모임에 마음에 드는 것은 모임의 주제가 뭐든 항상 커피가 있다는 점이었다. 맛이 좋은가 나쁜가는 크게 중요치 않았다. 커피잔을 쥐고 있어 양손을 놀릴 필요가 없다는 사실이 고마울 따름이었다. 모임 장소가 최고라고 하기는 힘들어도 전형적인 교회 지하 회의실이었다. 커피 맛은 대개 괜찮았다. 넷이 다가갔을 때 라일은 커피 메이커 앞에서 커피를 따르려는 참이었다. 왔어? 라일이 말했다. 그는 방금 따른 잔을 그녀에게 건네고 다른 잔에 자기 커피를 따르기 시작했다. 고마워, 라일. 라일이 이 모임에 나온 기간은 넷보다는 조금 더 길었다. 3달쯤 일찍 나온 것으로 알고 있다. 10달 전 회사원인 라일은 새로운 일자리 제안을 받았다. 그가 받아들여야 할지 말지 마음을 정할 수 없었다. 그래서 프리즘을 구입해 동전 던지기의 대용품으로 이용했다. 파란색은 수락, 빨간색은 거절. 이쪽 갈래의 세계에서는 파란 등에 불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는 새로운 일자리를 택했고 그의 평행 자아는 원래 직장에 남았다. 몇 달 동안은 양쪽 모두 자기가 놓인 상황에 만족하고 있었다. 그러나 새로운 환경의 신선함이 사라지자 라일은 자기 업무에 실염증을 느꼈고 그는 평행자아는 승진했다. 그 결과 라일은 확신을 잃고 동요했다. 평행자와 얘기를 나눌 때는 행복한 척했지만 실제로는 부러움과 질투심으로 괴로워하고 있었다. 넷은 빈 의자 두 개가 나란히 놓인 곳으로 갔다. 앞자리에 앉은 걸 좋아하지? 그녀가 물었다. 응, 하지만 안 그러고 싶으면 안 그래도 돼. 나는 여기가 좋아. 넷이 말했다. 그들은 의자에 앉아 커피를 홀짝이며 모임이 시작되기를 기다렸다. 이 모임의 진행자는 데이나라는 이름의 상담 심리사다. 내 또래의 젊은 여자였지만 유능해 보였다. 이전 모임들에도 네이나 같은 진행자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참석자들이 모두 자리에 앉아 네이나가 말했다. 오늘은 누가 맨 먼저 얘기를 해보실까요? 내가 하겠어요. 라일이 말했다. 좋아요. 지난주에는 어땠는지 우리 모두에게 얘기해 주세요. 실은 이곳 세계의 백화를 찾아봤어요. 라일의 평행자는 바에서 우연히 만난 백화라는 이름의 여자와 몇 달째 사귀고 있었다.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케빈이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다. 케빈, 그러지 말아요. 데이나가 말했다. 미안, 미안. 고마워요. 데이나. 라일이 말했다. 메시지를 보냈고 왜 그걸 보냈는지 설명했어요. 내 평행자와 그녀의 평행자가 함께 찍은 사진도 함께 보낸 다음 커피 한잔하면 어떻겠느냐고 말했죠. 흔쾌히 승낙하더군요.
데이나는 계속해 보라는 듯이 고개를 끄덕였다. 지난 토요일 오후에 만났는데 처음에는 서로 잘 맞는 듯 했어요. 내가 농담을 하면 그녀가 웃고 그녀가 농담을 하면 내가 웃었죠. 내 평행자가 그쪽 세계의 그녀를 만나면 바로 이런 식이겠구나 했어요. 아마 최고의 인생을 사는 느낌이었죠. 라일은 쑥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다. 하지만 곧 모든 게 엉망이 되어 버렸어요. 그녀를 만나게 되어서 정말로 기쁘고 이제야 모든 게 제대로 돌아가는 것 같다고 얘기하던 중에 무신구 프리즘 탓에 인상이 망가졌다는 말이 나와버린 거예요. 내 평행자가 메카를 만났다는 얘기를 듣고 얼마나 질투했는지, 이미 끝난 일들을 가지고 내가 얼마나 쓸데없이 고민하는 사람인지 주절거리며 고백했던 거죠. 말하면서도 내 말이 한심스럽게 들렸죠. 메카는 마음이 떠나가는 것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라일은 잠시 주저했다. 내 프리즘을 빌려줄 테니 메카의 평행자와 얘기를 나눠보면 어떻겠느냐고 제안했어요. 그쪽 메카하고 얘기해보면 내가 얼마나 멋진 남자가 될 수 있었는지 알 수 있을 거라고요. 결말은 모두 상상할 수 있으리라 믿어요. 말투는 정중했지만 다시는 나를 만날 생각이 없다고 못을 박더군요. 우리에게 얘기해줘서 고마워요, 라일. 데이나가 말했다. 그녀는 다른 참석자들을 향해 말했다. 라일이 한 얘기에 관해서 뭐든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기회라면 기회였지만 넷은 당장 달려들 생각이 없었다. 다른 참석자들이 먼저 얘기하는 편이 나았다. 케빈이 입을 열었다. 아까 그런 소리를 해서 미안해. 자네가 멍청하다는 뜻은 아니었어. 솔직히 내 얘기를 듣는 것 같아서 그랬어. 그래서 그렇게 비판적으로 반응했던 거야. 그렇게 끝나버렸다니 나도 유감인데. 네, 사실 그렇게 나쁜 생각은 아니었어. 평행자들끼리 잘 맞는다면 이쪽에서도 그래야 하지 않을까? 잘 맞을 거라는 데는 나도 찬성이야. 자리나가 말했다. 평행자들이 잘 나가고 있으니까 자기도 잘 나갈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 버린다는 게 문제지만 내게 백화와 사귈 권리가 있다고는 생각지 않아요. 라일이 말했다. 하지만 백화도 나처럼 파트너를 찾고 있었어요. 그럴 경우 서로 잘 맞는다는 건 꽤 의미 있는 일이 아닐까요? 첫 인상이 나쁘다는 건 인정해요. 하지만 잘 맞는다면 그 정도는 눈 감아 줄 수 있지 않나요?
그랬더라면 정말 좋았겠지. 하지만 백화에게 그런 의무는 없잖아. 자라나가 말했다. 그거야 그렇죠. 라일은 마지못해 인정했다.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냥 늘 이 소리뿐인 걸 알지만 내 평행자가 부러워요. 나는 왜 이 모양일까요? 슬플 때가 온 것 같았다. 넷이 말했다. 최근 나한테도 어떤 일이 일어났는데 라일이 지금 겪고 있는 것하고 비슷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얘기해 주세요. 나이나가 말했다. 난 장신구 만드는 취미가 있는데 주로 귀걸이를 만들어요. 규모는 작지만 온라인 스토어도 있어요. 직접 만들어서 파는 건 아니고 디자인을 업로드하면 전문 회사가 제조한 다음 주문한 사람들에게 보내는 방식이에요. 여기까지는 모두 사실이었다. 누가 그녀의 스토어를 구경하고 싶어 할 수도 있으니 그 경우도 유리하다. 내 평양자 말에 의하면 온라인에서 큰 영향력이 있는 어떤 사람이 우연히 우리 디자인을 보고 무척 마음에 든다고 포스팅을 했대요. 덕분에 지난주 내 병행자는 귀걸이를 몇백 개나 팔았어요. 커피숍에서 그 귀걸이를 한 사람을 직접 보기도 했대요. 문제는 주목을 받은 그 디자인이 내가 프리즘을 활성화시킨 후에 그녀가 새로 고안한 디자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디자인은 그 전부터 있었던 거예요. 이쪽 세계의 내 온라인 스토어에는 똑같은 걸 세일까지 하고 있는데 인기가 전혀 없어요. 내 평양 자아는 우리의 세계가 분가하기 전에 우리가 했던 것들을 가지고 돈을 벌고 있는데 난 그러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화가 나요. 내 평양 자아는 저렇게 운이 좋은데 왜 나는 아니지? 넷은 몇몇 참석자들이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이는 걸 보았다. 그러다 문득 깨달았어요. 다른 사람들 온라인 스토어에서 장신구가 많이 팔리는 걸 봤을 땐 그런 기분이 아니었거든요. 평행자한테만 그런 기분을 느꼈던 거예요. 넷은 라일을 돌아보았다. 난 내가 천성적으로 질투심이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너도 마찬가지로 우리 다른 사람들이 가진 걸 언제나 부러워하진 않아. 하지만 프리즘을 통해 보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잖아. 바로 너잖아. 그러니 어떻게 그들이 가진 걸 네가 가져야 한다고 느끼지 않을 수가 있겠어. 그건 자연스러운 감정이야. 문제는 네가 아니야. 문제는 프리즘이야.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넷. 천만에. 진전. 그것은 분명한 진전이었다. 끝.